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
안식을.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
공연을 시작합.
이성을 잃은 건가? 햇볕을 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나쁜 놈! 미래는 찬란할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요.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
고통이여 떠나라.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다들 기다린다고. 우리 너 좋아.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햇볕을 쬐어요.
고마워요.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
아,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다들 기다린다고.
정말 감사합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햇볕을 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다들 기다린다고.
고통이여 떠나라.
햇볕을 쬐어요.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아!
얘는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안식이다.
공연을 시작합니다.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셔서. 이 소물리 다들 기다린다고. 우리 너 좋아.
노래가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보겠지. 폭풍을 타고
평온이 다가왔도다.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리 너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햇볕을 쬐어요.
고마워요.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
저들을 막아야 해요.
고통이여 떠나라.
무지개 다들 기다린다고.
오늘 밤 무별 메아리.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미래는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리 너 햇볕을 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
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 우리 너 좋아. 미래는 햇볕을 쬐어요. 우리 너 좋아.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